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늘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함을 느끼는 분들의 특징에 대한 심리학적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불안은 우리 삶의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때로는 숨막히는 답답함을 주기도 하죠. 과연 끊임없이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있을까요? 첫째, 미래에 대한 끊임없는 걱정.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대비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늘 일어나지 않은 일까지 걱정하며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마크 트웨인이 나는 일어나지 않은 수많은 끔찍한 일들 때문에 고통받았다 라고 말한 것처럼 현실보다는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부정적인 시나리오에 갇혀 괴로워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이는 파국화 사고와 관련이 깊습니다. 작은 가능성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여 최악의 결과를 상상하고 미리 불안해하는 것이죠. 둘째, 완벽주의적인 성향. 자신에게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완벽하게 해내려고 애쓰는 완벽주의 성향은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최고의 행복은 완벽함이 아니라 완벽함을 향해 나아가는 노력 속에 있다 라고 말했지만 불안한 사람들은 결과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완벽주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낳고 이는 곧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완벽하지 않으면 가치 없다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타인의 평가에 대한 민감함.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엘리너 루스벨트는 당신이 느끼는 것에 대해 당신을 열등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당신 자신 외에는 아무도 없다 라고 조언했지만 불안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고민하며 불안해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낮은 자존감과 사회적 불안이 이러한 특징을 강화시킵니다. 타인의 인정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회피적인 태도. 불안한 상황이나 감정을 직면하기 어려워 회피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헬렌 켈러는 안전은 대개 미신이다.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으며 인간도 경험하지 못한다. 위험한 상황을 피하는 것은 결국 삶을 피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라고 용기를 주었지만 불안한 사람들은 불편한 감정을 마주하는 대신 회피를 선택하며 불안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회피는 단기적으로는 불안을 감소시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하시키고 불안을 더욱 만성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섯째, 과거에 대한 후회와 자책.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 끊임없이 후회하고 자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이미 일어난 일은 되돌릴 수 없다 라고 말했지만 불안한 사람들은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 얽매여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미래에 대한 불안을 키웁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는 과거에 대한 과도한 반추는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부정적인 감정을 지속시켜 불안을 유발합니다. 물론 이러한 특징들이 모든 불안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향을 보인다면 자신의 마음 상태를 한번 되돌아보고 건강한 방식으로 불안에 대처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랠프 왈도 에머슨은 자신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안에 압도되지 않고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불안감을 극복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다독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인생 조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